대부분 그거 암시온이라서.
야, 많이 왔어, 많이, 많이.
돌아가.
얘들아, 좀만 기다려라.
미친.
진조야, 진조야.
노랑가다미. 노랑가다미. 노랑가다 잡았어.
야, 너무 멀어. 진영 앞으로 와봐. 탱커 좀만 더 앞으로 와주세요, 탱커.
오케이. 내가 아까 뒤에 있는 애들 잘라. 우리 바라보고.
뒤에 있는 애들 다 잘라. 구하면 가서 사람.
뒤에 활쟁이가 약하니까.
구하고 구해야 돼. 못 깔았다.
노랑가다미. 노랑가다미 5번지 3개. 덕소봉. 바라시. 바라시.
바라시.
바라시. 나앞에 있다. 바라시. 바라시.
자, 아까 나가서 노란 가슴이었다.
이거 노랑가다미 5번지. 뭐 어디야?
아니,
덕소봉. 아, 이거다. 형. 버리고.
아,
보소. 화이팅. 보소. 아, 오른쪽에 산에. 오른쪽에 산에.
야, 딜러들 오른쪽 쪽 죽인데 황제 이런 빼고 뒤쪽만 맞자, 뒤쪽. 델빈 쪽. 신경도 있네.
진조야.
황제 내가 진조야 있다.
있는데, 아, 버리고.
진조야 뭐더라?
내 평판 안 각하, 각하 오른쪽에 3번지.
황제 보자.
각하 오른쪽.
나 튀겼다. 아씨.
3번지.
벽.
2번지. 바로 앞에 2번지.
야, 이거 1번이 제일 먼저 나오면 1번 잡으라고. 1번이 있는 거다.
벽소봉. 진짜 좀 안 되나?
활력이었다, 활력.
진짜 높이, 5번지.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야, 배가 1초.
멈춰.
맞아, 이거.
멈추지 마. 앞에. 여기 다 활쟁이들이 다 그 뭐지? 암시온이라서 존나 약함.
이게 뭐냐? 야, 출소.
나온다. 출소.
야, 일단 먼저 맞아라.
뭐야 이거?
각하.
그냥 사람 찍어 싸워.
그렇죠.
이거 안 하면 안시애들 때릴 수가 없음.
노랑가다 나왔어. 노랑가다 옆에 맞아야 돼.
아, 애들 진짜 존나 약하다.
저 사이드 죽인다. 진영을 벗어나면 힐을 못 줌. 그러니까 탱커 죽여줘.
사일런스 황제 왔다. 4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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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지 컷.
이거 좀 뒤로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빼야 돼. 이거 좀 빼야 돼.
아, 그냥 천천히 하셈.
좌측에 온다.
오토바이다.
컴에. 나 힐 up.
저거 뒤에 활쟁이들 똑 떨어져 많거든요.
부시자 내가 죽여줄게. 내가 들어가서 정신 줄게. 이쪽으로 배가.
아,
홍보래 배가. 크시 한번 깔아줘.
내가 계속 갈게.
방어 깔게요. 방어 깔게요.
한 간다. 오케이.
방어 깔았어. 방어 깔았고.
아, 좋겠다. 컷.
뭐 멈췄어. 그래, 할게요.
아, 땡큐. 우측에 다 밀었다.
노랑가다.
한 개.
노랑가다. 노랑가다. 말이야. 노랑가다.
노랑가다.
알아서. 알아서 알겠습니다. 끝났어요. 아, 잘하세요.
우측에 26, 26, 26, 8.
애들 다 모여있다. 중앙에. 방어 치자. 중앙에 황태부터 걸렸어요.
가운데 매우, 가운데 매우 한번 가자.
잘하세요.
매우, 가운데 매우.
나 내가 하다 끊겼어.
우측에 내가 코메 자르거든, 코메.
방어 깔았다. 응.
오케이, 코메 컷.
가장했다. 가장. 아니요, 가장이.
말아, 말아.
노랑가다 6번. 오케이, 밀어버려.
저거 우측에 작두, 저거 작두, 활쟁이다. 아, 빨리 들어갔다.
봤어.
나 크게 간다. 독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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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소 컷.
누가 방송해줘.
아,
아니, 중앙에 말이 있는데? 중앙에. 같이 갈게.
이거 매우, 매우, 매우 한번, 매우 한번, 가운데 매우 한번. 바라시, 다시야. 다시 다운.
진조야. 되겠나?
이건 활쟁이들.
아니, 이걸로 참 어이가 없다.
바라시 어동 계속 끌었어. 딴딴하네, 존나 딴딴하네.
바뀌었다.
2호, 2호, 2호 이거 없다.
외가, 외가. 또 외가 활쟁이. 우측, 우측.
가운데 매우 한번 가자. 가운데 매우. 이거 매우 쿨 되면 계속 걸리니까. 형, 괜찮아?
꼬매. 미리야. 안쪽에 미리야 빠지는데.
상품이면 나중에 다 아픈 줄 알아,
이쁜 하나 줘, 이쁜 하나 줘.
에이, 그 되게 아이유차이 좌측으로 좌측으로 활동을 좋았다.
1번, 1번 뒤에 있다. 원천 보고, 원천 보고.
샤로 초대, 태클 로이인데.
악수.
잡수.
이거
노란 가네, 노란 가네, 오버지 나왔다, 오버지 나왔다, 오버지 나왔다.
아, 내가 뺄게.
아니.
네, 패치로 차로.
뭐하냐? 아, 내가 돌린다.
야, 바라지, 바라지.
원창 돌릴게요.
안쪽에 그거 뿌렸어.
나 거꾸로 갈게.
바라지 70 박았어. 어느 가자, 어느 가자.
이거 바람 좀 써야 돼, 새끼들.
아까.
아니, 아까 한 번 밀더만, 아니, 두 명 있는 거 잡더만 이 새끼 기가 살아가지고. 새끼 뭐해?
미리야, 미리야 갔다. 미리야,
나 70번. 어, 히로 개꿀. 야, 그거 없냐, 이제?
아니, 뭐야?
어, 스파이 같은 거. 뭐야, 이 새끼. 아, 야, 이거 도, 영점물약 이거 내가 사줄게.
이거 더 없나?
영점물약 파냐? 누가 때렸지? 아, 봅시다. 나 얼통 쓸게.
우리 안쪽에서 나오지 이제.
벽소봉, 벽소봉. 뭐야, 나 뒤집었어. 와. 저 활쟁이들, 활쟁이들.
저 위에 개도가 내가 밀게요.
포메필, 포메컷. 미스터 파미, 좋겠다. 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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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아야 돼. 존나 아파. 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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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미.
저지라고 왔어.
오케이, 진짜 있게. 어, 엑셀 땡큐. 어, 역시.
3 6번지.
응, 컷.
파미카.
응, 컷.
우측에, 우측에. 강세, 강세, 강세. 맛있어, 맛있어.
우리 보면 죽는 사람만 죽음.
그러니까, 누구 누구?
죽는 사람만 죽어.
딱히 죽는 사람 같은데.
네, 가세요. 성마기 싫어서 억지로 죽겠네. 손병도 다 접속하나 보다. 다 접속해서 나오라 그러나 보네.
아, 잠깐만.
선해, 선해. 이 새끼 이거. 존나 약하네, 근데. 헤르, 헤르 컷. 풍경초, 풍경초, 풍경초. 이거 이프다. 이프 한 손 등이다. 느리야, 느리야. 벽소봉, 어딨노? 여기서 캐 깨는 거야, 자꾸? 아, 꿈꽃도 저기서 죽을 텐데. 이중고래.
달빛토끼 초대, 달빛토끼.
달빛토끼. 공주초 초대.
아, 기쁘지 말했노.
내전하면 장비 오려. 근데 나는 저기 형제들도 내전 참가했으면 좋겠다. 야, 오드마. 너희 사일런스랑 팀 먹을래? 아, 오케이. 야, 거래 창조 써도 다 보이냐? 다 써, 이제. 오케이. 아니야, 천사 있어, 방금 걔 누구야? 진주야랑 걔 누구야? 호메시 낚시던데?
어, 걔네 같아서 뭐합니까?
얘 뭐고?
야, 그 캐릭창 빨리 열어놔.
아니, 다 나왔다,
그 40점 때 먹어야지.
집안하지 말고. 그래, 40점대 물량 계속 캐릭창 열어놓고.
야, 나는 창을 열어놓고 있어, 지금.
안 죽으면 되잖아.
어?
안 죽으면 되지.
어?
아, 형, 쪽팔리게 죽을 생각하고 계시네. 와.
형님, 좋은 수도 있으니까.
아니, 잠깐만, 형. 어떻게 죽지? 시켜, 시켜.
어.
저거 말 안 들어도 돼요. 그러니까 계속 죽더만. 어디 죽었어? 한번 안 죽었는데. 아, 이거 지금 탄 13분 남은 거 안 보이나? 10분 안 넣었단 말이야, 지금.
뭐 나왔다? 진짜 쟤네 근데 좀 심하게 하자.
장점 존나 높은데. 활쟁이들이 다, 감시원이.
전차 개꿀이다. 저 포탄 만들어 존나 많은데. 어, 전차 싸야겠다.
잘 죽으시는 분들 포탄 아, 그거 좀 오반 같은데.
아, 야, 우리 돌대 있어. 돌대 끝났나?
아, 사품 필요.
아니, 하면 되지. 하면 되지.
오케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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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안 죽으면 되지, 형. 아니, 형, 안 죽으면 되지.
어차피 하드코어 캐릭. 가자.
가자.
내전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지가 제일 신났네. 실화냐? 아니, 그러니까 그냥 그거라.
안 죽으면 되지.
해도 안 되는 걸로 가지 말고.
그렇죠. 아니, 이번에 딱 명분 있잖아요. 요거 했다.
뒤 나왔대. 응, 괜찮아. 신고할 거야, 아마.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제.
이거 좀 있다. 야, 근데 소문전에 우리 못 들은 거야.
상관없잖아.
팔점.
아니, 그거 알아서 먹을게.
야, 이거 싸우면 돼요, 그냥.
50도 올라가.
야, 점수 올라가는 것 봐.
야, 50점. 야, 나중에 한꺼번에 가자.
100점 모으면 하면 돼, 100점 모으면. 한 번에 100점 까지.
야, 그리고 재판 가기 전에 그거 먹고 가, 먹고.
갖고 하면 최고.
안 먹어져. 떠가지고. 에이, 쓰바. 실화냐? 방금 떠서 안 먹어졌어.
이게 안 먹었어.
근데
아, 소비자 뜨기 전에 먹어야 된다고.
방금 근데 군대가 뛰어가지고 못 먹음.
아니, 그러면 소비자 뜨면 이거 불명에 지워서 쓰야 그냥 써있어요.
응, 근데 불명이가 점수가 높은 상태에서 재판 가면은 그거 형량을 많이 받음. 그래서 먹고 가야 돼. 응.
내 손을 아니, 근데 100원짜리라서 레알 열심히.
소비자 뜨기 전에 먹어버리면. 아니, 방금 재판 안 돼.
근데 왜 얘를 안 옴? 이때 안 치면 언제 치려고?
형, 그냥 키가 50장 하고 다니고 있어, 쟤네. 그냥 목이 되지네.
흡혈비? 아, 목이 흡혈비 너무
야, 가자. 바로 때문에 바로 뛰자. 위로.
암살도 나올 것 같은데.
가자.
핫팩 먹었다, 핫팩 배신 먹었다 한대.
1, 75점.
77점이다. 근데 몽탄 말고, 몽탄 말고, 몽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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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고. 앞뒤도 안 보고 있네, 근데. 너무 못 봤다. 아, 혀대가 왜 지는지 알겠네. 소름 돋는데?
야, 근데 얘 장점 되게 높아, 생각보다.
아니, 장점 그렇다니까요.
가자.
아까 7.0만 찔찔러 그랬는데 같이 가야 됐습니다.
아이스타임. 뭐 도망가다니. 아, 왜 날캔?
아, 8100점이야. 솔직히 저 정도면 나 한 방 했겠네. 8100점 아직은. 나 왜 안 죽었지? 살아야겠다.
야, 우리가 우리 거 신고하는 게 낫지. 애들 나오네.
혹시 이분이 근데 사일런스 아니야, 근데?
애들 나오네. 우리 같이 온다고 했는데.
아, 지성.
갑자기 미스터 파미.
내가 기현이도 좀 호구라서.
안 나오는 건데 뭔데?
안 나오니까 디코 안 된다 보대. <laughs> 디코 안 된다 보대. 그 당연한 걸 모르시네.
계속 본다.
아니, 진짜. 이게 디코 안 되는 걸 욕하면 안 돼. 내 안 되는데.
야,
이게 듣니까 오바야.
야, 우리 죽으면 안 돼. 아인슈타인 힘들어.
작두, 작두, 작두.
안
작두.
죽어.
덕소봉, 덕소봉.
노발 가자, 노발 가자.
덕소봉, 덕소봉 쉽다. 호메, 덕소봉 바로 앞에.
세 번째 방울.
아, 크리네.
나 썼다.
학생 쪽에 내가 한번 가지자.
오케이.
혼자시.
마소, 내 쪽에.
아,
아,
아.
죽었어? 아니.
그래서 빨리 꺼내잖아.
저 지금 커네빈?
꺼내비.
커네빈. 내가 아까 맞고 왔어. 얘들아.
결진 모아놨다.
야, 말 꺼내줘. 미스터 파미. 야, 이 새끼 얼똥 쓴다. 미울꿈이. 여기다 말 넣어라. 오케이, 말 죽었죠. 말 죽었죠. 아니, 내전투 씨발 해본 사람들이 알지. 이 새끼들, 충신들. 뭣도 모르고.
그러니까 뭐 아예 싸움 자체를 안 하는 사람인데. 봐봐, 이거 화내일이 나만 캐고 있어.
야, 말 계속 죽으면 말 계속 꺼내라. 이 새끼 계속.
야, 코메, 코메, 코메.
아, 사일런스 님들. 야, 좀 안 죽을 것 같으면 계속 비벼. 얘들아, 그냥 가만히, 가만히 비벼, 가만히.
그럴듯한 명.
야, 가만히 비벼, 가만히. 오케이.
야, 코메 두 개고 위험했다. 풍경초. 풍경초. 아, 뭐야 이거? 보호자? 하나 흔드는 뭐야? 야, 한 가지.
로코 보자. 로코 보자. 실한 거, 로코 보자, 실한 거.
나 저 지금 처음 봤어, 보호자.
야, 달빛토끼.
나 이거 오늘 납쟁 감쟁 오늘 다 잡는다. 2시간 넘게. 아, 배 아파. 아이, 하나도 없어. 컴백홈.
근데 세임이 그 빠따 친구 저거 그 해체되면 안테나 세임이 더는 거 아니야? 또 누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뭐야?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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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 죽여 말. 근데 하트진 뭐야? 하트진 뭐야? 하트진 언덕 있어, 언덕. 설에 언덕 있어. 설에 언덕 있어. 어디? 4번지 가자, 4번지, 4번지 가자. 4번지 어디 있어? 야, 미스터 팜이 왔다. 토마토 어디 있었다? 나 동네 앞에 있거든.
동기전이랑 감압 얘 포탑 탔다.
1번지? 찾았다. 뭐야, 어디 있어?
이게 뭐야? 내 위에 있는데 이거.
나 저기 하나 위에 있네.
여긴가?
위 쪽이래. 위. 8번지? 8번지 안 보이는데. 아, 보인다, 보인다.
아, 어디 거야?
피가 안 나지, 안 나지, 저거. 그치?
개불안한데?
뭔데 커피 60하다.
아예 선물이 아예 없어? 레전드가 다 있던데 거기? 아무도 없어 지금 아무도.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다
야, 적당차부터 쏴. 아니, 뭐, 총알부터 쏘고 있어, 왜? 저 선물밖에 거리 안 남. 한다, 한다, 저거 그냥 내가 걸지 마, 저거.
근데 저거 아, 포탄이 없어. 개불안한데 우리 근데? 야, 10명 중에.
나 나왔다.
일공대 그냥 언덕으로 와. 아, 하늘이 보여, 하늘이. 이공대 하늘이 보여.